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좋은 날입니다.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습니다. 본문은 레위기 11장 1절로 23절의 말씀이고 제목은 정결과 부정 사이에서입니다. 더러운 것을 멀리하고 깨끗한 것을 가까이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깨끗하고 더러운 것의 구분은 시대와 또 사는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별해 놓으셨습니다. 부정한 것을 가증하다고 하면서 멀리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가증하다는 말은 더럽다라는 단어에서 파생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짐승들과 물고기, 새와 곤충들 중에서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명확하게 구별하셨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짐승 중 무릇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라고 말씀합니다. 짐승들 중에서 정결한 것은 굽이 갈라지고 되새김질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기준으로 정결과 부정을 나누실까요? 이 고기를 먹지 말라라는 말을 원어대로 직역을 하면 이 고기, 이 부정한 짐승을 먹기 위해서 죽이지 말라는 말입니다. 거룩한 백성이 먹기 위해 죽이지 말아야 할 부정한 짐승이 있다는 겁니다. 먹기 위해 죽이는 정결한 짐승은 뭡니까? 굽이 갈라지고 되새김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근거로 볼 때에 부정한 짐승은 위생적으로 먹기에 정결하지 못한 것입니다. 짐승의 속성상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에 적합하지 못한 게 있습니다. 이교도의 제사와 관련되어져 있는 짐승들입니다. 물고기의 정결과 부정의 기준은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어야 먹을 수 있습니다.
새 중에 부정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지정해 놓으셨습니다. 독수리, 솔개, 어흥, 매는 사나운 것들로 다른 새와 짐승을 잡아먹습니다. 그것을 부정하다고 하십니다. 올빼미, 까마귀, 부엉이, 당아 종류는 주로 어둡고 한적한 곳에 홀로 있는 새들입니다. 학, 황새, 대승의 종류는 뱀이나 벌레같이 의식상 불결한 것을 먹고 사는 새입니다. 이런 것들을 부정하다고 하셨습니다. 곤충은 날개가 있는데 기어다니는 것은 부정합니다. 날개가 있고 뛰어다니는 것만 정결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분하신 것을 보면서 이렇게 구분하신 이유가 뭘까요? 그게 궁금하죠. 정결법의 1차 목적은 구속사적 신앙 교육을 위한 것입니다. 2차 목적은 택한 백성의 위생과 정서상으로 건전한 생활을 돕기 위한 것입니다. 정결법의 문자적인 규정은 현재는 폐지되었습니다. 지금은 어떤 짐승이나 다 먹습니다. 그러나 구속사적인 의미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간은 영혼과 육체를 가진 존재입니다. 육체가 더러워지면 영혼도 더러워집니다. 영혼과 육체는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의 생활에서 육체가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지금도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은 같은 음식이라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이 구분됩니다. 같은 물건이라도 사용 목적에 따라서 정결하게 또는 부정하게 사용됩니다. 피아노가 예배에 사용되어지면 정결한 도구인 성물이 되죠. 술집에서 쾌락을 위해서 연주되어지면 그것은 부정한 도구가 됩니다. 이런 모습으로 정결법의 정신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부정하고 가증한 것에서부터 떠나기 원합니다. 정결하고 깨끗하게 살기 원합니다. 오늘 나의 삶이 정결함을 위해서 드려지는 그러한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보내면 좋겠습니다.